안녕하세요. The Ride Analyst입니다. 최신 바이크에 대한 깊이 있는 리뷰와 모든 정보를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Yamaha V-Max, 대한민국 시장 기준 파워, 연비, 가격, 그리고 이 바이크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V-Max는 진정한 머슬 바이크입니다. 엔진은 천육백칠십구 세제곱센티미터 액체 냉각식 브이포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강력한 토크와 폭발적인 출력으로 유명합니다. 예상 제원에 따르면 약 이백 마력의 출력과 약 백육십팔 뉴턴미터의 토크를 제공합니다. 이 정도면 그냥 크루저가 아니라 순수 파워 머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육 단 변속기와 퀵시프터가 적용될 것으로 예상되며 가속감은 그야말로 짜릿할 것입니다. 차량 중량은 약 이백구십에서 삼백 킬로그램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비 부분은 이런 고배기량 모델에서는 현실적인 기대가 필요합니다. 한국 도심과 고속도로 기준 실제 연비는 주행 스타일에 따라 크게 변동되지만 대략 리터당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예상됩니다. 강하게 몰아붙이면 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스펙이나 설정에 따라 차이도 크기 때문에 실주행자 기준 체감 연비가 가장 정확할 것입니다. 이제 한국 판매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현재 영상 제작 시점 공식 엠에스알피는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해외 가격이 약 만 칠천구백구십구 달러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 수입세, 등록세, 부가세 등을 고려하면 약 오천만 원 물결표 칠천만 원대 혹은 그 이상으로 예상될 수 있습니다. 리미티드 모델이나 커스텀 옵션 선택 시 가격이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확한 가격은 국내 야마하 공식 대리점을 통해 확인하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주행 보조 기능도 상당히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스포츠, 로드, 레인 등의 라이딩 모드, traction control, 에이비에스, quickshifter, 그리고 서스펜션 조절 기능 등이 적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한민국의 고속도로 주행 시 매우 안정적이며 장거리 투어용으로도 훌륭한 포지션입니다. 다만 무게가 있고 출력이 강하기 때문에 초보자에게는 추천하기 어렵습니다. 한국에서 구매를 고려한다면 다음 사항도 체크해보세요. 서비스 및 정비 네트워크 확인, 보험료 및 배기량 관련 세금 비용 고려, 타이어 및 유지비 예상, 시승 가능 여부 확인, 대부분 시내 주행인지 장거리 투어인지 목적 분석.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Yamaha V-Max는 강력한 파워, 공격적인 디자인, 프리미엄 기능, 그리고 압도적인 존재감을 가진 바이크입니다. 높은 가격과 유지비, 연비는 감수해야 하지만 강렬한 라이딩 감성과 퍼포먼스를 추구하는 라이더에게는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e Ride Analyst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전한 라이딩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